두산베어스 새 외국인 투수 콜어빈 영입 100만 달러. 근데 뭔가 약간 불안하다. 두산이 25시즌에 활약할 새 외국인 투수를 영입했습니다. 콜어빈 1994년생 193cm 좌투 좌타 계약금 20만 달러, 연봉 80만 달러, 100% 보장, 100만 달러 꽉 채웠어요. 먼저 언론에 나오는 거나 이런 느낌을 보면 메이저 경험이 많은 선수라 기대가 큰 것 같아요. 제 예상으로는 페디를 생각하는 느낌이에요. 예, 페디 같아져라 이 느낌이에요. 근데 일단 성적을 보며 얘기를 해보죠. 메이저에서 21시즌, 22시즌 풀타임 선발이고 올 시즌까지도 선발을 오가며 하던 선수예요. 이 정도 성적이면 충분히 데려올만 하죠. 근데 올해 성적 중 마음에 약간 걸리는 부분이 있죠. 트리플에서의 성적은 점검 차원이라고 생각을 해본다고 해도 미네소타 가서 던진 건 이건 좋게 생각하면 트레이드 돼서 감정의 기복이 있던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, 나쁘게 생각하면 트레이드 시점과 맞물려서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. 당연히 두산은 선발 부분만 보고 데려왔다고 봐요. 하지만 이런 경우 안 좋은 경우도 있어서 왔을 때 두산에서 잘 확인했길 바래야죠. 나빠도 보통 나쁜 게 아니라요. 아무리 표본이 적다고 해도 어느 정도 클래스의 선수면 이런 거 없어요. 예, 이 정도까지. 페디랑 비교하기에는 좀 아니다. 이 선수 빠른 볼 계열을 주로 쓰는 선수고 뜬공, 땅볼 이런 유형 구분을 못해요. 딱 반반이에요. 빠른 볼은 포심, 커터, 싱커 거의 균일 비율로 던지고 이 빠른 볼 비율이 한 50 이상이 되고 60 이상이 될 때도 있어요. 변화구는 커브와 체인지업을 던지는데 이 비율이 2대1일 때도 있고 1대2일 때도 있어요. 예, 여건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와서 잘 통하는 걸 선택할 것이다. 이렇게 봐요. 구속은 평균 91마일 정도로 메이저 때 류현진과 비슷해요. 근데 최고가 94마일 정도, 95마일도 던지는 약간 그 이상도 던지는 선수고, 두산의 외국인 1선발로 잘 해주길 바라는데 메이저 선발로 던진 기록을 토대로 잘 해주길 바라지만 저 최근에 안 좋은 기록이 너무 걸려요. 진짜 저게 한국 와서 발현이 된다면 진짜 문제일 것 같아요. 안 좋아도 너무 안 좋죠. 볼넷도 그러고 안타도 그러고, 예, 너무 안 좋아요. 저는 이 생각도 해봐요. 이 선수 부상은 없다고 하는데 저게 진짜 숨기는 부상으로 인한 결과가 아니길 바라야죠. 예, 두산이 잘 확인하고 잘 선택했으리라 믿겠습니다. 이승엽 감독의 재계약도 걸린 시즌이라 두산에 큰 힘이 되는 투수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